오늘은 시월 십육일, 오늘 목요일입니다. 시월 십육일 목요일이에요. 시월 달이 절반이 훌쩍 지나간 오늘인데 행복한 시월 십육일 목요일 되고 계십니까? 기분이 조금 안 좋다고 해도, 마음이 조금 슬프다고 해도, 그리고 아, 오늘 정말 되는 일 없다 라고 생각이 들지라도 지금부터는 생각을 싹 바꿔서 기분 좋은 생각, 기분 좋은 이야기, 기분 좋은 음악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좋은 가을이잖아요. 기분 좋은 가을에 맞는 음악과 기분 좋은 가을에 맞는 여러분의 이야기들로 한 시간 동안 함께 할게요. 저는 디스크 자키 정원준입니다. 자, 오늘 첫 곡입니다. 이문세의 가을이 오면으로 출발할게요. 오늘의 첫 곡이었습니다. 이문세의 가을이 오면이라는 곡까지 함께 들으셨고요. 아, 가을이, 음, 맞죠. 가을은 왔는데 가을이 갑자기 지나간 듯한 느낌이 조금 듭니다. 물론 지금 같은 오후 시간에는 아, 정말 가을 같다. 걷기도 좋고 하늘도 높고 맛있는 것도 생각나고 그런 가을이죠. 근데 아침 저녁으로는 날씨가 굉장히 쌀쌀한 것 같아요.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쌀쌀하니까 감기들 조심하십시오. 아, 제가 요 며칠 동안 감기 걸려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 목에는 염증이 생겼고, 그리고 이제 두통이 좀 있고, 몸살도 좀 있고, 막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목소리가, 어, 예년보다, 저번 주보다 별로 좋지 않나요? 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목소리가. 더 좋은 목소리로, 더 활기찬 목소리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야 되는데, 관리를 잘 못하는 바람에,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하여튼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셔야지 장사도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기분도 좋고, 그리고 그 가을에 그 가을의 그 특유의 그런 그 좋은 느낌을 받을 수 있잖아요. 몸이 아프면 아무것도 못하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너무나 반갑습니다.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생방송으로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저는 디스크자키 정원준입니다. 여러분의 원하시는 음악, 원하시는 신청곡도 받고 있어요. 원하시는 음악은 핸드폰으로 신청곡 가능합니다. 핸드폰으로 신청곡 가능한데 핸드폰 번호 공일공에 이일팔칠에 이구공이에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로 문자 참여 가능합니다. 지금 듣고 싶은 음악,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 지금 당장 right now 저에게 문자 참여 보내주세요. 오늘 같은 날 정말 신선한 선선한 바람 맞으면서 신촌거리를 걸어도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오늘은 구리 전통시장을 야, 산책하면서 거닐듯이 한번 거닐어 보는 건 어떨까요? 일기예보입니다. 좋아 좋아.
생머리.
나물쩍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지금 들었던 곡은 마로니의 곡이었습니다. 칵테일 사랑까지 함께 들으셨는데요. 왠지 이런 노래 들으니까 정말 산책하기 좋다라는 생각이 들지요. 오늘 같은 가을 날씨에 산책하기 좋은 음악 들었습니다. 칵테일 사랑, 일기예보의 좋아 좋아까지 두 곡 이어서 함께 들으셨네요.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은 이런 음악 들으시면서 산책은 못하시지만 음악으로 좀 위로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악 듣고 싶은 음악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여러분의 신청곡 받을 수 있는 창구 열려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한 번 더 불려드릴까요? 공일공에 이일팔칠에 이구공이로 문자 참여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음악, 여러분의 신청곡 언제든 편하게 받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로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그냥, 음, 좀 불러드릴까요? 오늘 잘 지내시는지 궁금하네요. 우리 현대지물포 사장님 방송 듣고 계시나요? 잘 지내시고 계시죠? 그리고 삼이일공님도 잘 지내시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구일이사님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십니까? 그리고 구리시장 아케이드 내에서 열심히 장사하고 계시는 송간의 김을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사장님 잘 보내고 계시죠? 장사도 잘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소연이네 야채가게, 우리 소연이네 야채가게 사장님, 그리고 별난 핫도그를 판매하시는 사장님, 그 외에도 많은 오늘 아 오늘 그리고 먹방 방송에서 음식을 협찬해주신 탕스냉면 사장님, 자, 잘 지내고 계시죠? 좋은 오후 되고 계시죠? 여러분의 상호와 여러분의 이야기로 함께 만들어집니다. 아, 내 상호도 불러줬으면 좋겠다. 내 이야기도 한번 방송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로 여러분의 이야기, 여러분의 사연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함께 만들어 갈게요. 자, 시월 십육일 약간 처질 수도 있고 약간 기운이 없는 시간일 수도 있지요. 하지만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면서 기운 내시면서 장사하시길 바라면서 기운 나는 음악 들려드릴게요. 지금 나온 노래는 하찌와 티제이의 곡입니다. 장사하자라는 곡이에요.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핫조와 티제이의 곡이었습니다. 제목은 장사하자라는 곡이었는데, 열심히 힘들지만 열심히 장사하고 계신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모두에게 들려드리는 곡이었습니다. 장사하자. 장사한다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 다른 사람한테 마음을 어쨌든 마음에 들게 해서 물건을 판다는 거 쉬운 일은 아니죠. 그 쉬운 일을 아닌 것들을 정말 열심히 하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너무나 존경스럽고 너무나 대단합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 약간 늘어지는 시간이잖아요. 괜히 졸리기도 하고 괜히 일하기도 싫고 괜히 피곤하고 그런 시간인데, 오늘 그런 시간일수록 기분 좋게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한 시간 동안 재밌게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청곡 들어왔네요. 우리 신청곡은 우리 열두 시에 방송 진행했던 이은영 사업단 팀장님이 김혜림의 투개, 아, 투개월의 행복한 날을 신청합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알겠습니다. 이거 다음 곡으로 준비해서 들려드릴게요. 가을 시즌에 듣기 좋은 곡인 것 같네요. 음, 투개월의 행복한 날을. 원곡은 에코의 노래였죠. 이렇게 여러분들도 편하게 신청곡 보내실 수 있습니다. 신청곡 보내는 방법 너무나 간단하게 핸드폰 번호 있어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로 문자 참여 가능하니까요. 여러분의 신청곡, 여러분의 이야기 언제든 편하게 함께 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곧 있으면 행사가 또 굉장히 많이 있어요. 구리 전통시장에 어떤 행사가 준비되어 있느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먹거리 아니겠습니까? 먹거리? 먹거리? 우리 또 저희 구리 전통시장이 먹거리가 유명하잖아요. 칼국수 마시는 집도 있고, 족발 마시는 집도 있고, 어묵 마시는 집도 있고, 맛있는 죽을 파는 집도 있고, 핫도그 파는 집도 있고, 너무나 맛있는 먹거리들이 가득 차 있지만 시월 이십오일 날 토요일 날은 어떤 먹거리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잘 드셔보시지 못한, 여러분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음식들을 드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와, 너무나 멋진 기회죠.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후, 오후 한 시부터 행사가 진행되는데요. 다문화 음식 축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가국은, 어, 열, 열두 개국이 참가를 해요. 대만, 베트남, 태국, 페루, 중국, 대한민국, 키르기즈스탄, 적도기니, 필리핀, 캄보디아, 일본, 네팔까지 참여를 합니다. 이 많은 나라가 참여해서 각 나라에서 유명한 음식들을 직접 여러분에게 시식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각 나라마다 삼백 인분을 준비한다고 하니까요. 합치면 삼천 인분이 넘겠네요. 여기 오신 분들이 다 맛있게 드실 수 있게끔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시월 이십오일 날 있는 다문화 음식 축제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음식 드시면서 음식 만든 사람이 되게 힘들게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고맙다고, 잘 먹겠다고 그런 이야기도 한마디 전해주시면 음식 만든 다문화 식구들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아셨죠, 여러분들? 우리는 성숙한 구리 시민이니까요. 신청곡 이어서 갑니다. 김혜림 투개월의 행복한 나를 듣고 다시 올게요.
번인가 이별을 경험하고서 널 만났지. 그래서 더 시작이 두려웠는지 몰라.
나온 음악은 신청하신 이은영 사업단 팀장님의 신청곡이었습니다. 제목은 행복한 나를 이라는 곡이었어요. 에코의 곡이 원곡이었는데 오늘은 김혜림 투개월의 곡으로 함께 들었습니다. 노래 좋네요. 가을 같은 분위기에 산책하면서 걷기 참 좋은 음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잘 들었습니다. 이은영 팀장님. 오늘 먹방도 잘 봤어요. 이은영, 오늘 열두 시에 이은영 팀장님이 방송을 했는데 오늘 먹방 했거든요. 먹방. 탕스 냉면에서 협찬해 주셔서 이제 먹방을 했는데 굉장히 잘 드시더라고요. 아구아구 안녕. <laughs> 맞아, 잘 드시더라고요. 다음 주에도 이제 김, 이은영 팀장님 먹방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신청곡 들어왔습니다. 어떤 신청곡 들어왔을까요? 자, 빠밤 제가 읽어드릴게요. 신청곡 은혜식품 사장님이 신청하신 곡입니다. 김성환의 인생 보내주셨고요. 현대지물포 사장님이 사랑 찾아 인생 찾아 부탁해요 라고 신청곡 보내주셨어요. 알겠습니다. 두 곡 모두 준비되어 있어요. 바로 이어서 잠시 이따가 들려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 신청곡 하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에게 가장 친한 친구에게 문자 보내듯이 아주 그냥 뭐 보내시면 돼요. 이저거 이거 틀어주세요. 저거 틀어주세요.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 점심은 뭘 먹었는데요. 참 맛있었어요. 이런 이야기도 참 좋아요. 핸드폰 번호 알려드릴게요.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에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한 번 더 얘기할까요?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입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로 문자 참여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이 듣고 싶은 음악, 듣고 싶은 이야기 지금 당장 right now 신청곡 보내달란 말이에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사랑에 올 땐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은 이 가슴에 꿈도 많아.
방금 들은 노래 김성환의 곡이었습니다. 인생이라는 곡까지 함께 들으셨고요. 방금 들은 노래 두 곡 다 신청곡으로 함께 들으셨는데요. 너무 좋네요. 음, 오늘 같은 날에 괜찮은데요. 방금 들었던 김성환의 인생은 우리 은혜식품 사장님이 신청곡으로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사랑찾아 인생찾아 조항조의 곡은 우리 현대지물포 사장님의 신청곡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두 곡 잘 들으셨는지 궁금하네요. 잘 들으셨죠? 두 분 다. 저도 아주 기분 좋게 잘 들었습니다. 인생, 음, 사랑 찾아 인생 찾아. 인생이라는 거는 정말 뭐 사랑 찾아 인생 찾아, 사랑이 정말 중요한 게 아닌가 <laughs> 생각이 또 드네요. 가사가 되게 애달프면서도 정말 많은 함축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요. 김성환의 인생 같은 경우에도. 덕분에 아주 잘 들었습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는 이렇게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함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 저에게 문자로 언제든 편하게 보내주세요. 함께 할게요. 아, 자, 방금 들었던 노래 인생 듣고 사랑 찾아 인생 찾아 듣다 보니까 한 곡 더 좀 경쾌한 노래, 이어지는 분위기 듣고 싶어서 준비한 노래인데, 사실 뭐 인생에 뭐 그리고 뭐 나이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인생에 열정 있고 사랑 있고 그러면 언제나 청춘 아니에요?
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오승근이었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그죠? 여러분 나이가 뭐 어때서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요. 그죠? 아, 오승근의 노래까지 함께 들었습니다. 기분 좋게 활기차게 너무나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그 전곡 신청곡 김성환의 곡도 그리고 조항조의 곡도 너무나 잘 들었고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세월이 흐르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시간이 흐르는 건 누구도 막을 수가 없지요. 신이 만들어주신 가장 공평한 이야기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간다고 해서 그 시간이 누구에게나 똑같은 시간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사람에게는 그 일 분 일 초가 너무나 중요하고 너무나 알차게 보낸 사람이 있은 반면에 어떤 사람에게는 일 분 일 초가 그냥 버려지는 시간일 수도 있겠죠. 시간은 똑같이 흐르지만 누구에게나 똑같은 값어치에 있는 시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열심히 한 시간 일 분 일 초를 열심히 보내시는 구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의 시간은 어떤 값어치보다 가장 귀중하고 소중한 시간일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자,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생방송으로 함께 듣고 계시고요. 계속 이어서 신청곡 하나 이어서 함께 들을까요? 조유금님의 신청곡입니다. 우리 상인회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는 조유금님의 신청곡인데, 흔히 있는 조대리님이라고 호칭이 제가 하고 있는데요. 조대리님, 조누나라고 제가 얘기를 많이 해요. 신청곡은 이선희의 추억의 책장을 넘기며 라는 곡입니다. 어, 이 노래 참 좋죠. 추억을 책장에 넘기며. 오늘 가을 같은 오늘 같은 날 들으면 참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다음 곡으로 준비했어요. 오늘 점심에 떡볶이를 드셨다고, 떡볶이 먹어서 배고파요 라고 <laughs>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그렇군요. 하지만 그 이따가 그 조누나가 생각보다 덩치가 작으세요. 되게 약간 아담하고 되게 귀여운 스타일이시거든요, 조누나가. 근데 생각보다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laughs> 이따가 혼나는 거 아닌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자, 어쨌든 신청하신 곡 이선희의 추억의 책장을 넘기며 듣고 다시 올게요.
거울거리리 추억의 책장을 넘기며 오.
문자 사연 하나 왔네요. 소개해드릴게요. 구리전통시장에서 전집을 운영하는 우리 김영희 사장님이에요. 가게 이름은 그래서 김영희 전집이라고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구리시장에서, 구리전통시장에서 전을 부치고 있는 김영희 전집입니다. 요즘 따라 돌아가신 시어머니 생각이 많이 납니다. 못한 것만 생각이 더 나네요. 제가 오십이 넘어가니 더 그립고 더 생각이 납니다. 어머니 너무나 그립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죄송합니다. 어머니 생각하면서 저는 노래방에 가면 항상 이 노래를 불러요. 김부자의 초립동이라는 곡을 꼭 많이 부릅니다. 신청곡 부탁드릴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우리 김영희 님이 우리 구리전통시장에서 전집을 운영하시는 김영희 님, 요즘 들어서 시어머님이 많이 생각나시나 봐요. 그리고 김영희 님도 나이가 오십이 넘어가시니까 더욱더 예전에 어머니의 사랑, 어머니의 그리움들이 더 많이 생각, 생각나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더군다나 가을이 되고 바람이 선선해지고 하니까 더욱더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들이 그리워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참 위대한 것 같아요. 나이가 어렸을 때나 나이가 많았을 때나 그 큰 사랑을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요? 김영희님의 신청곡 들려드립니다. 김부자의 초립동.
물방아도 지어서 길쌈도 하여서 물병주 수건을.
아무리 원한다 해도 안 되는 게 몇 가지 있지.
네, 방금 들었던 곡은 곽진언의 곡이었어요. 후회라는 곡이었는데 아마도 후회라는 건 아름다운 미련이어라 라는 가사가 끝에 마음에 좀 와닿네요. 후회라는 건 아름다운 미련이어라. 부모님이 살아계셨을 때 잘 못하고 그리고 그 돌아가신 이후에 가슴이 아프고 좀 더 잘할걸, 좀 더 잘할걸 그런 애타는 마음이 되지요. 미안한 마음이 되고 그리운 마음이 되고 그 모든 것들이 이 노래처럼 아름다운 미련 같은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드네요. 음. 오늘 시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노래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 마지막 노래는 음, 계속 이어지는 분위기로 마지막 노래로 인사드릴까 합니다. 방금 들었던 슈퍼스타 K에서 나왔던 곡인데요. 곽진언, 김필, 임도혁이 불렀던 당신만이 라는 곡 들으시면서 이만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오늘도 최고로 멋진 하루, 그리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디스크자키 정원준이었고요. 지금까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였습니다. 내일 다시 뵐게요.
눈부신 햇살이 비춰도 제게 무슨 소용 있겠어요.